한 싱글맘이 집에 혼자 두고 간 6살 아이 방에 설치한 카메라. 그런데 카메라 속에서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무언가가 포착됐습니다. 유진은 최근 혼자 사는 6살 아들 재호가 자꾸 밤마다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며 무섭다고 말하자 아이 방에 작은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엄마가 금방 돌아올 테니까 겁내지 말고 잠자. 알았지? 재호는 고개를 끄덕였고 유진은 저녁 근무를 위해 집을 떠났습니다. 그날 밤 유진은 휴식 시간에 휴대폰으로 카메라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재호는 침대에 누워 곧 잠이 들었고 방은 조용했습니다. 그런데 새벽 2시 35분 카메라가 갑자기 잡음과 함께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화면 한쪽 구석에 침대 모퉁이에 하얀 손 같은 것이 천천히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유진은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하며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손은 천천히 재호의 이불을 잡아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재호는 잠에서 깨어나 엄마라고 속삭였고 카메라에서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긴 엄마가 없어. 대신 내가 있어. 유진은 당황해서 아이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를 받는 건 재호가 아니라 알 수 없는 목소리였습니다. 재호는 지금 나랑 놀고 있어. 내가 오지 않으면 계속 놀 수 있어. 유진은 서둘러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열고 재호 방으로 뛰어들어갔지만 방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화면 속에서 재호의 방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영상 속의 방에는 재호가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침대 모퉁이에 아까 그 하얀 손이 다시 보였고 이번엔 얼굴이 천천히 화면 속으로 나타나며 속삭였습니다. 넌 이미 늦었어. 당신이 집을 비우는 동안 아이가 정말 혼자 있을까요? 카메라에 찍히는 모든 게 진짜라고 믿을 수 있을까요?